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마지막 할 말 있으면 하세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할 말, 시킬 때도 있고 안 시킬 때도 있지만, 자주 나오는 질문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마지막으로 너를 어필해봐라, 이런 것도, 이런 의미도 있죠. 그래서 본인이 면접 중에 좀 아쉬웠던 점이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한번 얘기해봐. 본인을 마지막으로 어필할 수 있는 기회를 줄 테니까 한번 해봐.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잘 준비하시는데 저는 조금 이런 쪽을 좀 한번 좀 권유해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문제를 갖고 왔는데, 본인이 아쉬웠던 거 이런 거 얘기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런 것도 좋고, 다만 요런 쪽으로 한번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 그리고 어떤 쪽? 취업을 준비하면서 느꼈던 어떤 소회? 요거를 좀 여러분들이 말씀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 이거죠. 마지막 할 말 있으면 하세요 라고 할 때 여러분들 빠뜨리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인사입니다. 인사. 인사하셔야 돼요. 우리가 자기소개할 때 안녕하세요 라고 인사하고 시작하시잖아요. 첫 질문에서. 그리고 거의 마지막 질문이거든요. 그래서 인사 먼저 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면접의 기회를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인사부터 하셨으면 좋겠고요. 근데 이렇게 하셔도 좋지만 여기 요런 거 하나 넣어주셨으면 좋겠어요. 귀한 이게 좀 어떤 의미냐면 제가 먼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오늘 이렇게 면접의 기회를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와, 오늘 이렇게 귀한 면접의 기회를 저에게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조금은 다르죠? 왜 다르냐? 이 귀하다는 말을 넣음으로써 여러분들 이 면접에 대해서 내가 어떤 자세로 이 면접에 임했는지를 단적으로 표현해 주는 겁니다. 이 면접이 너무 귀해, 소중해. 그런 내가 이 면접에 대해서 정성을 들이고 있다라는 것을 표현할 수 있을 뿐더러요. 여러분들 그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떤 면접에서는 간절함도 중요하다. 왜 간절함이 중요하냐? 자, 간절한 사람이 일을 열심히 할까요? 덜 간절한 사람이 일을 열심히 할까요? 간절한 사람이 열심히 합니다. 회사는 이왕이면 간절한 사람 뽑아요. 왜? 회사는 열심히 일할 사람이 필요하니까. 귀한이라는 말을 넣음으로써 이 친구 되게 이 면접을 소중하게 생각하네. 굉장히 간절한가 보다. 이런 생각을 면접관들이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귀한 면접의 기회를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라고 한 다음에 이 소회를 말하자 이거죠. 예를 들자면 이런 거예요. 졸업 후 6개월 혹은 1년, 1년 반 정도를 취업 준비를 해왔고, 힘든 시간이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 시간이 정말 저에겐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졸업하기 전에 하지 못했던 제 스스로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었고, 과연 이 직무가 내가 진정 원하는 건지, 그리고 이 직무를 위해서 나는 어떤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내가 앞으로 무엇을 해야 될지, 이 회사는 내가 원하는 회사인지, 뭐 등등에 대해서 생각을 했고, 저에 대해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생각들로 인해서 취업 준비 기간, 그 힘든 기간을 이겨낼 수 있었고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정말 고맙게도 감사하게도 오늘 이 면접의 자리에 제가 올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하며, 제가 쌓아왔던 준비해온 것들을 기반으로 입사 후에 동료들하고도 잘 지내고 또 업무도 잘 수행할 수 있는 그런 귀사의 어떤 구성원이 되고자 합니다. 뭐 이 정도 소회를 얘기하는 거죠. 내가 취업을 준비하면서 느꼈던 소회. 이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나를 내가 이런 사람이다라는 거 다시 한번 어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이렇게만 해야 돼요? 그렇진 않아요. 다만 여러분들 마지막 할 말 잘 준비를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계시기에 이런 것도 괜찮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어차피 취업 준비 기간 다 있었잖아요. 물론 졸업해서 바로 취업하는 친구들도 있죠. 뭐 그 친구들 역시 졸업하기 전에 얼마나 많은 생각들을 했을까요? 준비를 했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런 자리를 빌어서 이런 질문의 시간을 빌어서 내가 어떻게 나에 대한 그런 준비 기간의 어떤 소회를 얘기한다라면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인사하세요. 인사. 마지막 할 말 할 때 인사 가끔 안 하시고 그냥 마지막 할 말 막 하시는 분도 계신데 마지막 할 말은 거의 마지막 질문입니다. 그래서 인사, 오늘 이렇게 귀한 면접의 기회를 주신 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인사를 먼저 드리고 그 인사할 때 요런 거를 좀 넣어줌으로써 어떤 간절함을 표현할 수 있도록 그런 준비하시면 좋겠고요. 이거 한 다음에 어떤 소회 말씀하신다면 마지막 할 말에 대한 답변으로 나쁘지 않고 훌륭합니다. 훌륭할 수 있어요. 자, 마지막 할 말 있으면 하세요. 오늘 이 정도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